음, 민트펠릭스. 어, 최근 저를 구독해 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저를 뭐 비판하는 음, 사람도 있고, 뭐 비판하면서 뭐 응원해 주겠다, 기도해 주겠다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빵 한 조각에, 빵 한 조각이라도 주면서 뭐 기도해 주겠다 그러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냥 기도만 해주셔도 감사해요. 감사한데 너무 말뿐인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이 좀 씁쓸하다 이거죠. 그렇지만 사람에게 사람 바라보고 살면, 그리스도인은 사람 바라보고 살면 못 살아요. 요즘에 이제 오늘 안경을 하나 맞추려고 나왔는데, 특히 안경 가게들도 거의 다 문을 닫고 몇 군데 안 남은 것 같아. 요즘엔 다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안경점도 되게 드물어요. 어. 또 막상 가봐도 많이 비싸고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구매를 많이 하는 것 같고, 저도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다영 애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영이 예뻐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운동도 잘하고, 어? 얼마나 예쁩니까? 키도 크고 아무 죄 없습니다. 누가 돌을 던져, 누가. 제가 이거 이제 전도지를 에이포 용지나 에이포 용지 반 정도 되는 크기로 만들면 비싸요. 너무 비싸서 감당이 안 돼서 이 명함으로 이제 전도지를 만들었거든요. 이걸 만들어서 돌리면서부터 핍박이 많아요. 일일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사소한 것에서부터 또 중요한 일들까지 굉장한 핍박을 받고 있어요. 너희가 핍박을 받을 때 세상 물질에 대해서 백 배나 받, 받는다고 말씀하셨으니까 핍박을 받되 지금 가진 집, 물질, 재산 이것에 백 배나 주실 줄 믿습니다. 왜? 내, 내 말이 아니잖아. 말씀이잖아. 하나님은 곧 말씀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백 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는다고 그랬죠? 지금 핍박을 받고 있잖아요. 그럼 백 배나 못 받아서도 백 배나 받는 게 우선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실 거잖아요. 그걸 믿어야죠. 지금 안 이루어졌어도 믿어야죠.
안구 건조증 때문에 안약 좀 넣고요. 여러분 건강하신 게 행복이에요. 눈 건강한 게 행복이고, 두통 없는 게 행복이고, 허리 디스크 없는 게 행복이고, 녹내장 없는 게 행복이고, 담석 없는 게 행복이고, 고지혈증 없는 게 행복이고, 피부병 없는 게 행복이고, 이마 넓은 게 행복이고, 입술 잘생긴 게 행복이고. 그래요. 지금까지 말한 거는 내가, 내가 자신이 지금 갖고 있는 질병이나 컴플렉스를 말한 건데, 물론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병이 있거나 컴플렉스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셔야 돼요. 먼저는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오늘이 시월입니까? 시월, 십일월입니까?
나는 시월 달인 줄 알았더니만 십일월 이일이네? 음, 음, 아, 나 씨발, 뭐 외국인이 앉아있는데 왜 날 째려봐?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한 이후로부터 내가 이제 마귀가 나를 핍박하는 그, 음, 핍박하는 그 유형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게 전혀 인과관계가 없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나한테 이 시비를 거는 그런 일들이에요. 오늘, 오늘도 이제 맨날 가는 김밥집 가서 김밥 먹고, 먹었는데 그 김밥을 마는 사람이 나한테 그 김밥을 주면서 아이씨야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많은 점심시간이라서 그 자리에서 내가 항의하지는 못했고 어, 본사에 전화를 걸어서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아니, 김밥 집에서 김밥을 주면서 아이씨라 그러는 게 말이 되냐고. 그 김밥 먹고 소화 되겠습니까? 이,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유형의 일들이 그 건수로 따지자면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살겠어요? 안 그래도 몸도 안 좋은데. 그러니까 마귀가 나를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두통이 있는 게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뒷목이 굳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그 굳은 목을 풀기 위해 한의원, 정형외과, 신경외과를 다니면서 온갖 치료를 하고 있는데도 안 풀리는데 그 치료하는 와중에 자꾸 안 좋은 일이 계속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의 존재를 아셨고 나의 성질과 품성을 아십니다. 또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의 모든 일생을 다 알고 계시고 죽을 때까지 모든 먹을 것과 쓸 것과 입을 것과 덮을 것과 주거할 곳과 또 여자와 기타 모든 것을 다 예비하셨습니다. 지금 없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저 되게 작은 고시원 비슷한 원룸에 살아요. 근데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들어서 너를 축복하고 축복하며 번성케 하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그 아들과 함께 어찌 성령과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는데 성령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러면 성령과 함께 나머지 모든 것을 은사로 왜 안 주셔요? 먹을 것과 쓸 것과 마실 것과 주거할 곳과 여자와 이런 기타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주셨는데 나머지를 왜 안 주시냔 말이에요. 안 주면 사기꾼이지. 그래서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나한테 기부 안 하셔도 돼요. 억지로 기부할 사람도 없겠지만 억지로 기부하지도 마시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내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앞에서 공표를 했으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말을 하였은즉 내가 그 말을 들어주리라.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중요한 거예요. 물론 지금 현재 형편만 보면 하나님 원망하고 저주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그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 계신 분을 믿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으면 어떡할 건데?
내가 깨끗하게 병 고침 받아서 나은 모습을 바라보고 또 좋은 집에서 또 내 몸을 육신을 편안하게 누이는 것을 바라보고 또 좋은 여자와 젊고 예쁜 여자와 함께 전도하면서 함께 여행하면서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갖는 것도 바라본다는 것이죠. 그 잘못됐, 그게 잘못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어우, 저기 아름다운 아가씨가 지나가는데 몸매가 진짜 어우 죽여준다. 근데 아까 진짜 몸매가 끝내준 아가씨를 내가 봤거든요. 근데 내가 그 아가씨가 너무 빨리 걸어가는 바람에 타이밍을 놓쳤어. 어쨌든 나한테 합당한 여자도 주시고 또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쓸 것과 마실 것과 거주할 공간과 전도할 선교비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믿음으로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국을 잘 이겨내시고 또 다가오는 겨울도 어 반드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지금 육신이 이렇게 나약하고 온갖 핍박을 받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다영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